안녕하세요. 눈먼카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칠일 해운뉴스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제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네, 저번 주부터 장마시. 저번 주죠. 지금 저번 주 금요일이었나?
음, 목요일이었나 뭐.
근데 어,
주적주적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올해 워낙 가물었잖아요. 그죠?
음, 장마에 비가 많이 와야지 또 가뭄도 해소되고 여러 가지 뭐 좋은 일이 많잖아요. 하여간 자연현상은 그냥 그대로 흘러가는 게 제일 좋아.
아, 그렇다고 저기 뭐야 또 방구 나올 때 그대로 끼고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자, 역시 오늘도 상하이 운임지수로 시작하겠습니다만 이상한 소폭 하락.
네. 네, 올랐어야 되는데 막 소폭 하락인데.
아닙니다. 더 많이 대폭 하락돼야 되는데 소폭 하락이라는 거지.
예. 뭐 그 내려, 내려갈 일이 별로 없어서 그렇겠죠.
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오 점 팔삼 퍼센트, 아, 오 점 팔삼 포인트 하락했는데 이 빅포라고 하는 유럽, 지중해, 미서부, 미동부가 다 하락했고 특히 미동부는 이백육십구 포인트, 미서부는 백십일 포인트 이렇게 하락했는데도 겨우 오 점 팔 포인트밖에 안 떨어졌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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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게 왜 그러냐.
음흠.
원래는 포지션이 겁나 높았는데 컨테이너 몇 개 안 나갔나 보다.
상승한 거는 중동, 두바이, 그리고 남미, 브라질 뭐 요 정도, 나머지는 뭐
네. 근데 저기는 많이 안 가잖아요. 근데 그죠?
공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배가 하나 있고 없고에 따라 가지고 들쑥날쑥 심한 데죠.
네. 들쑥날쑥 심한데 실제로는 그러니까 한 오십 퍼센트, 오십 포인트 빠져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그죠?
음.
오십 포인트 빠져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데 오 점 팔삼 포인트만 빠졌다.
그러니까 저 미 동부 보면 대충 만 포인트에서 이, 이백육십구가 빠졌으면은 얼마 안 빠졌네.
많이 빠졌네.
삼 포인트가 안 빠졌네.
근데 어쨌거나 이게 이제 가중치로 가지고 한다 했으니까.
그렇죠. 그 미서부 같은 경우에는 백 포인트 빠졌으면 많이 빠졌을 텐데. 아마 제, 제 생각에는 저기 그 퍼센트를 포인트로 잘못 표시한 것 같아요.
<laughs> Anyway, 하여간, 어, 상하이 운임지수가 이 주째 하락하고 있고, 어, 빅포는 계속 하락하고 있다. 특히 미서부가, 아, 미동부가 구천팔백사.
어, 미동부. 근데 저기 그 미동부 지금 만 포인트 넘어갈 때 한참 걸렸잖아요. 이번에 만 포인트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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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는데
근데 십일 개월 만에 네 자릿수가 됐어.
십이 개월.
빠질 때도 엄청 오랫동안, 한때 거의 만 이천 포인트까지 육박했는데, 어, 하여튼 십일 개월 만에 지금 네 자릿수다.
그러네.
하여간 상하이 지수가 빠지고 있습니다.
왜 빠질까?
왜 빠질까? 왜 빠질까?
햄을 주식으로 먹는 사람이 오 퍼센트나 줄어들었어요?
<laughs> 지난주에 에이치엠엠 주식이 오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식 얘기는 거의 안 하는데, 어, 요건 조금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음. 그런데 오늘 그대로 오 퍼센트 상승했어.
어, 왜 그럴까?
그래서 똔똔 돼버렸어.
어, 신기하네.
음. 지난주 폭락의 원인은 한 증권사의 이제 보고서 때문인데, 그 보고서에 이제 뭐라고 돼 있었냐면, 글로벌 경기 둔화 및 하강 압력으로 올해 하반기 컨테이너 수요 전망이 불확실하다.
아, 음,
우리 옛날에 얘기했던 내용이죠. 하여튼 지금 경기가 지금 계속 안 좋다. 그 다음에 스팟 운임 하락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서 이 분기 실적을 정점으로 이익 감소 구간에 진입한다.
음,
이제, 어, 스팟 운임이 더 이상 안, 안 오른다는 얘기인지 좀 이상합니다.
음.
스팟 운임 하락세는 일 분기부터 시작됐는데, 음.
저거 나도 좀 트집 잡고 싶고 그렇다. 일단 진행해 보시죠.
그 다음에 계절적 성수기 삼 분기에도 운임 반등이 쉽지 않다.
음,
왜냐하면 경기 둔화가 있고 스팟 운임 하락세가 있으니까 성수기가 돼도 운임 반등이 쉽지 않을 것이다.
음, 예.
이렇게 얘기했고, 그 다음에 운임 지표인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에스씨에프아이는 이 분기 평균 사천이백십일 포인트를 기록 중으로 직전 분기 대비, 어, 십삼 점 이 포인트 하락했다.
사실입니까?
사실입니다.
그래도 얼마 안 하락 안 했네. 예전에 뭐 천 포인트 막 까딱까딱 할 때 막 그때 본겨.
만 포인트, 만 포인트. 아, 옛날에.
아니, 저게 옛날에 참.
아.
그런데 이 보고서에서 또 요렇게 또 뒤에 돼 있다고 하더라고.
네. 음,
에이치엠엠 이 분기 예상 실적은 매출이 오조 사천억, 영업이익이 삼조 사천억 원으로 시장 기대치보다는 훨씬 높을 것이다.
어, 사천억? 그러면은 저 전체적으로 봐가지고 긍정적인 리포트 아니었나요?
근데 이제 이 분기까지는 문제가 없는데 삼 분기부터 빠진다.
네.
이렇게 이제 만든 거지.
아, 그렇게 얘기를 갖다 하고 있는 거구나.
음, 음.
그래서 삼 분기 이제 그 이제 남는 돈이 줄어들 거니까 주식이 좀 빠졌겠다. 뭐 이런 얘기네요.
뭐 그럴 것 같아. 내가 뭐 주식에 대해서 정확히 잘 모르기 때문에 이 보고서가 뭐 어떤 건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내용상으로는 삼 분기부터는 이익이 감소한다.
네.
뭐 이제 그런 내용 같아요.
음. 그 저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만 이렇게 쭉 읽어보면 막 그 에이치엠엠이 엄청 돈을 못 벌어갖고 적자를 엄청 볼 것처럼 이렇게 탁탁 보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저렇게 되더라도 돈을 엄청 많이 번다는 얘기잖아요. 에이치엠엠은.
지금 저 마지막 보면 어 매출이 오 점 사조, 영업이익이 삼 점 사조잖아.
네.
일 분기가 대충 매출이 한 오조 좀 안 됐던 것 같고 영업이익이 삼조 좀 넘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 분기나 삼 분기나 물론, 어, 높긴 높은데 뭐 큰 차이는 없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저 보고서에 또 뭐가 돼 있냐면, 어, 물량이 줄었다는 거야, 일 분기 대비.
음.
근데 우리가 기억을 쭉 되돌려 보면은 뭐 기억 날지 안 날지 모르겠지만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보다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가 물량이 줄었어요.
네. 음.
그런데 실적은 더 좋았다고. 근데 그 일 분기보다 이 분기가 물량이 또 줄어. 그런데 실적은 또 더 좋아.
음.
도대체 이게 왜 그럴까? 물량이 줄고 심지어 스팟 운임도 계속 빠지고 있는데.
돈 많이 남는 걸 많이 운반해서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예, 계속 얘기하지만 계약운임이 많이 높아.
그렇죠. 예, 그래서. 아, 근데 저게 참 그 맨 밑에 거 보면 참 신기한 게 매출 오 점 사조에 영업이익 삼 점 사조잖아요.
계약운임이 많이 높아. 그 아이티 기업.
오천 원치 팔아가지고 삼천 원이 넘게 남은 거잖아요.
<laughs> 아이티 기업, 아이티 기업.
아, 저게, 저게, 저게 비즈니스냐고, 저게.
애플보다 더 좋은 거 아니야?
훨, 아, 비교가 안 되죠.
음.
아니, 오천 원 팔아고 삼천 원이 남는데. 야,
근데 이제 그 보고서에 또 빠져있는 네거티브적인 요소를 내가 또 좀 더 챙겨보면
어, 뭐 이러면은 저기 주식 갖고 계신 분들은 안 좋아할 거 아니야.
상해 봉쇄가 지금 서서히 풀어지고 있는데 근데 큰 물량 증가가 없다는 거예요.
네. 음.
왜냐?
이미,
상해 물량이 이미 남중국이나 북중국이나 한국이나 베트남이나 이 다른 데로 다 이렇게 이제 흩어졌다는 거죠.
음, 그러네.
그래서 상해 봉쇄가 풀려도 큰 증가가 없다.
그 다음에 이제 유가 상승으로 선사의 수익성이 악화됐다.
음,
어, 내가 이 뭐 원가팀에는 근무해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는데 이 해운 비용 중에 유가의 비중이 한 삼십 퍼센트 된다고 내가 옛날에 들었어요.
음,
그러니까 원가 중에 한 삼십 퍼센트가 유가다.
꽤 많네.
음. 근데 작년 이 분기 평균 유가가 톤당 삼백구십육 달러였는데 올 이 분기는 그것보다 칠십 퍼센트 상승한 육백칠십사 불이다, 톤당.
음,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삼분의 일 정도가 비용이 유가라고 했잖아.
많이 또.
그럼 칠십 퍼센트가 올랐으니까 뭐 단순하게 비교해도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원가 상승 요인이 있잖아요.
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원가 상승 요, 요인이 있었네.
그러니까 수익성이 더 떨어지는 거잖아. 그 다음에 상하이 운임지수가 옛날에 비해서 또 많이 빠졌잖아. 그러니까 물론 상해 운임지수가 운임하고 똑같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운임도 많이 빠지고 유가도 올랐고 그러니까 네거티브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유통기업의 재고 수준이 최고점이다. 작년부터 이렇게 global supply chain이 안 좋으니까 그 서로서로 재고 확보하려고 물건을 막 땡겼는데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이제 소비자들이 안 사니까.
그러니까 아니 재고는 또 안 사잖아. 그것도 신상 갖다 넣어야지 또. <laughs> 재고 안 사니 신상 넣어야지.
<laughs> 아, 지금 네거티브 얘기하는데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아이 신상 깨우.
그 다음에 아웃사이드의 등장이다.
저건 또 뭐예요?
미국 서부 미동부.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어, 미국 가는 거는 세 개의 alliance, 투엠, Ocean Alliance, The Alliance, 이 세 얼라이언스가 이제 대부분 다 장악하고 있는데 거기에 속하지 않는
음,
선사들이 미국 서부, 미국 동부로 배를 투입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아, 돈 된다고 좀 더 들어왔나 보다.
음, 이제 물론 쟤들이 이제 투입할 때가 운임이 제일 높을 때 투입을 했어요.
네,
그래서 운임이 빠지기 시작하니까 그 빠지는데 잘 대응을 못 해가지고 초기엔 좀 힘들었어요.
네. 음,
근데 최근 들어가지고는 묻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무조건 제일 싼 운임으로 그냥 쳐버리더라고.
음, 그래도 나, 그래도 남잖아, 일단. 그래도 돈이 되잖아.
그대로 남는 모양이지. 근데 또 꼭 그렇지도 않다는 소문이 있더라고.
그럼. 아니, 근데 저기, 아, 요 비싼 돈 배 빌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용선료가 너무 비싸가지고. 음.
그 다음에 원래 계산했던 게 미서부는 왔다 갔다 하면 한 달이면 충분하고 미동부는 왔다 갔다 하면 두 달이면 충분하다.
음,
뭐 이런 계산으로 이렇게 계산기 두들, 두드렸는데 항만 정체가 심하니까 그게 안 맞는 거야.
음. 그리고 게다가 기름값도 많이 오르고 항만정책
또 기름값도 많이 오르고 뭐 등등등등. 그래서 뭐 예상보다 그렇게 수익이 많지는 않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거는 뭐 그쪽 얘기고,
그쪽 그쪽 얘기고 솔직히 근데 지금 상하이 운임지수가 어쨌든 한 삼 년 정도 전에 비해서는 아직 세 배 수준이잖아요. 세 배 정도 수준이면 돈이 된다는 얘기지. 웬만큼 뭐 이렇게 비용이 많이 나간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배 한 척 사세요.
아, 이건 또 이렇게 네거티브한 뉴스가 있다.
음,
그런데 왜 그 보고서는 이 분기 에스씨에프아이가 하락했는데 에이치엠 이 분기 수익을 증가한다고 보는가?
네.
근데 왜? 요게 이제 내가 정리한 겁니다.
음,
상하이 운임지수 일 분기, 이 분기 작년 올해 비교한 거예요.
네.
어, 이천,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가 이천칠백팔십, 이 분기가 삼천이백오십구 올라갔죠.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사천팔백오십일에서 사천이백십일 감소했잖아요.
음, 네. 네.
어, 근데 왜 올라간다 그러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계약운임들이
돈 되는 거 싫어서. 음, 계약운임.
그러니까 여기에 핵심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운임이 빠진다 해가지고 선사 수익이 주는 게 아니다.
주는 게 아니고 어차피 이제 확보된 계약 운임은 높게 나가니까 작년보다 더 높게 나가니까 돈은 더 들어온다 이거네.
그리고 뭐 불경기 때문에 물량 준다고 했잖아.
네.
물량 줄어도 운임 줄어도 선사의 수익은 올라간다.
아, 저런 거 보면 조금 그렇다. 뭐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돈은 많이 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근데 이제, 어, 주식시장하고 우리 업계의 관점은 좀 다릅니다. 보는 관점이.
음, 음.
그래서 내가 이제 이거 이쪽에서 주식 얘기 전혀 안 하는 이유가 주식시장 논리를 내가 모르니까. 주식시장은 에이치엠엠의 이익에 주로 관심이 있잖아요. 얼마나 돈을 버느냐.
네.
근데 우리 업계는 뭐 에이치엠엠이 돈을 벌든 말든 관심 없고, 하여간 운임 수준이 어떻게 되느냐, 운임이 오르냐 내리느냐, 그 다음에 선복은 충분하냐, 선복은 모자라느냐, 컨테이너 상황이 좀 어떠냐, 컨테이너가 잘 공급되느냐, 컨테이너 공급 안 되느냐, 이런 데 관심이 있지, 운임에는 별로, 아, 저, 저, 수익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돈을 벌든 말든. 그리고 그 글로벌적인 측면에서 선사가 돈을 많이 버는지 안 버는지 모르겠지만 한국만 보면은 돈을 엄청 벌었어요, 올해도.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전, 전반적으로 계약 운임이 증가해가지고 어, 운임을, 운임이 좀 떨어지더라도 선사가 돈을 벌고 있다 그랬잖아요. 거기다가 상해 봉쇄 때문에 한동안 중국에서 화물이 안 나오니까 한국에다가 선복을 계속 주면서 배를 채워라, 배를 채워라 했단 말이야.
네.
그 받은 선복이 한국 원래의 선복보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 거라 하더라고.
오, 그래요?
근데 그거를 대부분 다 채워나갔대요.
음,
그러면 계약, 한국발 계약 하주 운임이 올라서 돈 벌어. 원래 한국이 갖고 있던 스페이스보다 삼십 퍼센트를 더 받아가지고 또 배를 다 채워.
음,
그러니까 한국 선사들은, 아, 한국 선사가 아니라 선사의 한국 브랜치, 한국 대리점들은 돈을 많이 벌었어.
음.
엄청 벌었어. 하지만 우리는 그 관심이 없다. 운임이 어떻게 될 것이냐, 뭐에 관심이 있지. 방금 말한 것처럼 스팟 운임이 떨어져도 선사의 이익은 증가한다. 계약 운임 때문이다. 그 다음에 신문기사에 나왔던데 계약 운임보다 스팟 운임이 낮아가지고 이제 대형 하주죠. 하주들의 재계약 요구가 증가할 것이다.
진짜 그럴까요?
지금 문제가 뭐냐 그러면 어, 대기업이 운임 계약을 했는데 스팟 운임이 그보다 더 싸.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A라는 선사에 바로 실는 것보다 B라는 forwarding을 통해서 A라는 선사에 실으면 운임이 더 싸지는 거야.
음, 더 싸지는 그런 것도 있겠네.
어. 그러니까 선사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딱 보고 있는 거지.
그래가, 그래야죠.
그래서 그렇게 한 코 목에 들어오는 화물들을 안 받아버리고 뭐.
아, 그런데 그런 건 없어요. 그, 저기, 뭐야, 서비스 contract를 체결할 때, 물량은 얼마 몇 개를 갖다 싣겠다, 뭐,
당연히 있지. 당연히 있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한 큐 돌려가지고 뭐 나가거나 뭐 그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요 다음 얘기를 보면 됩니다. 선사와 하주는 동반자 관계를 맺어본 적이 없다.
음,
이 말은 뭐냐면 서로서로 이 젠틀맨 비즈니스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좀 심하게 얘기하면.
음, 음,
무슨 얘기냐면 지금은 하주들이 좀 선사들한테 좀 밀리는 입장이잖아요.
네.
근데 뭐 지금까지 선사에 밀려본 적이 한 번도 없던 하주가 옛날에 어떻게 했냐 그러면 계약을 맺고 운임 빠지잖아.
네. 네.
그럼 바로 선사에 재계약 요구합니다.
음.
운임 내려라. 그럼 선사들이 안 따라갈 수가 없어. 그때 나온 얘기가 voluntary 운임 그 인하, 자발적 운임 인하.
자발적이죠. 국민이라. 어, 오케이.
어, 근데 지금은 선사가 지금은 약간 강하잖아.
네.
그러니까 하주들이 아직까지 이걸 요구를 안 한대.
음, 그렇겠지.
잘못 보였다가 지금은 약간 좀 스페이스가 남는 것 같은데 혹시 작년 같은 또 그런 일이 벌어지면 밉보일까봐 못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지금 화주가 자발적 운임 인상을 비슷하게 해놨네. <laughs>
<laughs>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 A라는 선사보다는 다른 데 가면 도망가면 스팟 운임 받으면 더 싸잖아.
네. 네.
근데 함부로 지금 도망을 못 가.
그 어떻게, 네.
아까, 아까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왜 그러냐면 작년 같은 경우에 스페이스 없을 때 선사들이 어떻게 했냐면 지난 분기에 실은 거 비율대로 스페이스를 주겠다.
음,
그런 식으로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운임 싸다고 딴 데로 도망가면 반대의 경우가 생겼을 때 어?
네.
우리 계약은 예를 들면 천 개 했는데 지난번에 오백 개밖에 안 실었네요.
음,
스페이스 이분의 일로 줄일게요. 이럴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직까지 하주들이 내가 선사보다 이 높은 위치에 있다는 확신이 안 들어가지고 함부로 지금 재계약 요구를 못하고 있어요.
그렇구나. 서로 이렇게 어떤 다 만들어 놓고 이제 다 하는구나.
그래서 한 번도 동반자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다. 선사하주는.
음,
어떻게 하면 서로서로 더 수익을 챙길 것이냐. 이 좋은 예가 그거잖아. 한진 망할 때. 한진 망할 때 머스크를 비롯한 선사들이 치킨 게임 해가지고 운임을 계속 내렸잖아.
음,
그래서 이제 실으면 실을수록 손해보는 그런 운임이 갔는데 그때 우리 하주들이 한진 살리기 위해서 한진이 좀 운임이 높지만 한진을 쓰자 해본 적이 없어요. 한진이 가가지고 이렇게 얘기했지. 머스크 운임 좀 맞추지. 씨엠에이 운임 좀 맞추지. <laughs> 그래서 이렇게만 했지.
음.
우리가 국적선을 살리기 위해서 좀 비싸더라도 한진을 실어야 된다. 해본 적이 없어. 그렇게 한진이 망하고 나니까 이 난리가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선사와 하주는 한 번도 동반자인 적이 없었다.
그래서 선사들은 공급 조절로 해가지고 고운임을 유지하려고 계속할 것이다.
음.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결국은 선사의 고운임 유지를 위한 공급 조절과 경기 침체, 뭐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수요 감소와 이 두 개의 싸움에서 누가 이길 것이냐가 결국은 운임을 결정한다. 결국은 어, 선사의 수익도 여기에 결정될 것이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변수가 있습니다.
어,
미국이 중국 관세를 인하하기로 했어요.
진짜요?
예.
몇 프로로?
그건 잘 모르겠고 트럼프 때 한 이십오 퍼센트 올렸다더라고.
예. 그렇죠. 아, 근데 다 올린 건 아니고 일부 품목.
아니 일부 품목이 아니지. 꽤 많이 올렸는데.
그러니까 근데 이게 전체 품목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물론 다는 아니지만.
네.
근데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유가 폭등해가지고 어, 생활 물가 올라갔지.
네. 음.
거기다가 중국 관세 때문에 옛날보다 물건값 올랐지.
음.
그러니까 저 하반기 이제 그 중간선거 있다면서 이 필패 분위기니까 어떻게 하면 이걸 반전을 시킬 것인가.
아.
그래서 일단 물가를 내려야 되니까 지금 사우디아라비아가 미국 말을 안 듣는다며.
아, 그래요?
음, 미국 말을 안 듣는데.
안 듣겠지.
음.
내라도 안 들어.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빨리 지금 정, 정상 해가지고 유가 좀 내리자 했는데 사우디가 그렇게 고분고분 말을 안 듣고 있고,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이 중국 관세라도 내려가지고 물가 내려야겠다.
음. 음.
그럼 저 말은 뭐냐면 중국에서 미국으로 들어가는 화물량이 늘어날 것 같다는 얘기죠.
늘어난, 늘어,
그죠?
네.
또 하나가 뭐냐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삼성, 현대, 에스케이 등이 미국에 투자를 많이 하기로 했잖아요.
그렇죠.
삼성은 반도체니까 텍사스주야.
네.
그러면 휴스턴 그 근방이거든.
오, 그래요?
원래 휴스턴 쪽이 원래부터 선복이 없는 데야. 근데 그 공장을 지어야 되면 또 어마어마한 물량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음. 음.
이, 삼 주 전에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저 공장 짓는 데 들어가는 화물입니다. 올 하반기 나올 텐데 휴스턴 운임 얼마쯤 되겠습니까? 하길래 내가 이렇게 얘기했죠.
네.
운임 못 드립니다.
가봐야 안다.
지금 운임으로는 택도 없습니다.
그렇겠네. 저기 휴스턴 같은 데는 별로 안 들어가다가 지금 집어넣으려고 그러면.
현대자동차 조지아주 근처 아닙니까? 그것도 또 미동부 서배너 이쪽으로 또 있는 화물에다가 저게 더 늘어나는 거잖아.
어, 그러네요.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다음에 에스케이도 또 배터리 공장을 또 뭐 테네시주하고 켄터키주에 또 짓는다더라고.
음,
그럼 거기 또 미동부잖아.
또 다 통보네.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하반기부터 이제 막 나가기 시작하면 한국 선복은 모자랄 게 뻔하다.
아, 그 아웃사이더도 또 열심히 들어올 거예요.
<laughs> 뭐 그러든가 말든가. 어, 그래서 어, 주식시장에서 보는 거는 뭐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내가 볼 때는 에이치엠엠이 올해는 또 좋아.
좋, 좋겠네, 그거.
아, 근데 주식시장은 내가 모르겠어.
주식시장은 이미 굉장히 좋다로 가격이 지금 형성이 돼 미리 보고 형성을 하는 거잖아요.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떨어졌다고 해서 뭐 에이치엠엠이 돈을 못 버는 게 아니고 옛날만큼 돈을 못 번다는 얘기지. 아, 엄청나게 돈을 갖다 많이 벌다고 하더라도 주식은 이미 그게 반영이 되어 있으니까 뭐 일 년 전이라든지 더 잘 될 거라고 보고 들어온 거니까 좀 느낌이 다른 거죠.
하지만 주식시장 그렇고 우리 업계에서는 그래서 지금 하반기 운임이 이 수준이 될지 올라갈지 더 떨어질지 모르겠다는 거야.
네. 여러 가지 요소들이 복잡해가지고 예측, 예측을 못 하겠다, 그죠?
이상 마치겠습니다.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